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친구들.
어디 아프냐 너?
어, 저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 수 없는 목소리.
안녕, 고마워.
어? 그러면 안 돼.
오호.
어허.
어,
그러면 안 돼.
어,
오호.
옥수라, 사랑해.
어,
어, 옥수라, 사랑해.
아, 뜰아, 따랑해. 아, 아, 뜰아, 따랑해.
옥수라, 사랑해.
옥들아 따랑해.
어, 그러면 안 돼. 그런 적 없어.
옥들아 따랑.
어, 그러면 차단, 차단.
된장국, 된장국, 좋아.
생장 맛있잖아.
<laughs> 이 새끼 왜 이렇게 똑같아?
생장 맛있잖아.
이 새끼 부배지.
된장국 맛있어요?
어허, 맛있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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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볼 땐 부배야. 씨. 내가 볼 땐 부배야. 씨.
생장.
안에 빰빠라밤.
우베베 빵빵. 우베베 빵빵.
브베베 빵.
어디 갈게요?
진짜 한 달,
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. 빵빵빵빵빵빵빵.
한 대 좁혀고 싶다.
뭐하는 새끼야.
안 돼. 그러면 안 돼. 어허, 사랑할 거야. 그러면 안 돼.
미친 새끼 아니야.
몇 살이에요?
그러면 하지 마.
몇 살이에요?
<laughs>
3학년 3반.
일단, 일단은, 딴 거를 떠나서 목소리가 병신 부배랑 똑같아.
<laughs> 씨발.
그러면 안 돼.
어, 그러면, 안 돼.
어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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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허. 옥수라, 사랑해. 어, 옥수라. 옥수라. 어디 갔니?
어, 어.
어허. 후배, 좋아.
역, 욕심 없는 형제들과.
맛있다. 욕심 없는 친구들.
이걸 안다고? 당신은 도덕책.
욕심 없는 친구들과 욕심 없는 형제들.
내가 욕심 없는.
왜 빠수?
어, 그러면,
어허, 어허. 가지마. 사랑.
<laughs> 어허.
어허, 어허. 어허.
어허. 어허.
맛있다.
어허.
맛있다.
그러면.
나 짜장이야. 누가 짜장이야? 나 짜장이야.
뭐, <laughs> 엄마, 빵 주세요.
엄마. 어허.
엄마, 살려주세요.
어디 살려줄게.
살려줘, 살려줘.
나 죽었다.
어허.
어허.
가보,
어허.
나와가지고 못 가겠.
빨리 와야 돼. 어허.
빨리 와, 도와줘.
어허, 빨리 빼고 봐.
없어가지고 못 가겠.
어허.
어허.
핑계 대지 마.
어허. 빨리 와.
파츠만.
억스라, 살려줘. 억스라, 살려줘.
<laughs>
억스라, 살려줘.
살려줘, 없잖아.
억스라, 안 돼. 안녕.